안녕하십니까. 위드심의원의 심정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유월 삼십일, 금년이 딱 반이 지났네요. 그리고 하루의 반 점심시간입니다. 어떻게들 지내셨는지요? 갑상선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과 상담하는 방송 갑질훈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오늘은 세 개의 질문이 제 방에 올라와 있습니다. 어, 저한테 어떤 치료가 맞을지 고민 중입니다. 마인드님, 유튜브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십구 년에 영 점 육 센티미터, 일 년 반 뒤에 올해는 영 점 팔에서 유두암 육 단계, 아, 영 점 팔이고 유두암 육 단계 받으셨군요. 꼭 수술로 치료하라고 해라. 그런데 우연히 고주파 시술을 보게 됐다. 저의 경우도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신지로이드 복용하신 적이 있고 만성 갑상선 염증이 보여서 반절제 하더라도 신지를 계속 복용할 가능성이 있다. 그쵸. 이 기능 저하가 있으셨던 분은 반절제를 하고 나면 나머지 반이 기능을 충분히 다 채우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염증 때문에 전이가 잘 보일 수도 있냐? 이건 아닙니다. 전이는 수술 들어가서 알 수 있다. 이거는 염증 때문이 아니고요. 림프절 전이는 수술해야 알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림프절에 전이를 했는데 초음파로도 보일 만큼 커다란 전이 림프절이 있으면 그건 쉽게 찾는데요. 우리가 미세전이라고 부르는 뭐 세포 몇 개 가 있는 수준의 조그만 전이는 초음파나 씨티로 안 보이니까 이제 미세전이는 수술 들어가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들 미세전이 있으면 어떡하지 걱정을 하시는데 미세전이는 사실 환자의 생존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외과 선생님들은 수술을 권하고 내분비 내과 선생님은 반절제할 경우 기능을 잃게 되니, 그렇죠. 지금 기능 저하가 있으셨던 분이니까 반절제를 하면 기능 저하가 발생할 겁니다. 그래서 고주파도 알아보라. 네, 이 내과 선생님이 굉장히 그 전향적인 마음을 갖고 계시네요. 네, 고주파 이럴 때 괜찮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요거군요. 다 유방사진을 올려주셨고, 이제 여성분이신가 봐요. 요거, 네, 갑상선 사진은 두 장이 있는데 팔 밀리미터. 네, 암으로 진단됐고요. 우선 올려주신 초음파에 갑상선 혹에 대한 사진이 두 장이 있는데 우선 그것만 봐서는 해볼 수도 있겠다, 그런 정도 생각이 듭니다. 어, 다른 검사들도 더 해봐야겠죠. 씨티도 찍어보고, 그래서 충분히 검사를 해서 딱 요 이상은 없다 그러면은 고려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혹시 더 구체적인 도움이 필요하시면 병원으로 예약하고 내원하셔서 제가 이렇게 좀 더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티와 초음파 판독이 다를 경우 엄딩님, 이제 이럴 때, 아, 미메이크님, 아마 마인드님이신 것 같아요. 내분비 내과 선생님이 고주파 하란 말씀 요즘에 잘 안 하죠. 고주파를 권했다는 것 자체가 이렇게 좀 앞서가시는 분이다, 그런 뜻으로 드린 말씀입니다. 자, 씨티와 초음파 판독이 다를 경우 엄딩님, 어, 저희가 봐드렸던 분이군요. 근데 저희가 양쪽 결절이 있었고 우측 모양이 이상하다. 그런데 저희 병원에서 세포검사를 하시지 않았나 봅니다. 제가 진료했는지 조 원장님이 진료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지금 요렇게 저희도 진료를 했었지만 또 다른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신 것에 대해서 내가 그 진료대로 해도 되느냐 이런 질문은 제가 꼭 저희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셨다고 해서가 아니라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 항상 제가 답변을 안 드렸었습니다. 안 드린 게 아니라 사실은 못 드린 거죠. 어, 제가 어찌 감히 다른 병원에서 검사받은 내용에 대하여 뭐 맞다 틀리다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아주 구체적인 상황이죠. 그럴 때 인터넷으로 뭐 이러쿵저러쿵 말씀을 드리는 것은 매우 적절치 못하기 때문에 정말 도움이 필요하시면 진료 기록을 다 갖고 다시 오셔야 됩니다.
그 지금 이 질문에 대해서는 인터넷 상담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혼란스러우시겠지만, 예, 그래서 저희 도움이 필요하시면 타병원 진료 기록을 갖고 오셔야 맞는데, 지금은 치료받을 병원이 있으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희 기록을 가지고 그쪽 병원에 제출하셔야 맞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하여간 그 믿을 수 있는 의사, 환자분을 끝까지 진료하실 의사에게 모든 진료 기록을 다 드리시고 그분이 판단하도록 하셔야지, 환자분이 이렇게 인터넷에서 정보 모으시면 저는 위험할 수도 있다. 정보는 정확해야 한다. 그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나 씩씩하게님, 수술이 아닌 시술적인 치료 방법에 대한 질문이라고 해주셨네요. <laughs> 아, 이렇게 덕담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laughs> 이제 인생의 후반전을 준비해야 될 때가 됐다. 그리고 갑상선 진료도 지금까지 하던 대로 계속할 게 아니라 좀 더 새로운 지식들을 충전해야 되겠다. 그리고 인생도 좀 새로 한번 돌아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너무 절실히 들고요. 저희 병원과 직원들을 위해서도 제가 병원에서 좀 사라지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겠다. 저도 더 성장할 것이고 병원도 더 좋아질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양해해 주셔서 그리고 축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디 우리 질문자님, 언제나 씩씩하게님, 제가 아는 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상설관 낭종의 근본적인 치료는 절제해서 설관을 제거해야 된다. 네, 저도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알코올이나 고주파를 시도하기도 합니다. 다만 수술도 설관을 완전히 제거하지 못하고 그 낭만 제거하면 재발률이 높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알코올 경화술과 고주파를 저는 하지 않습니다. 재발률이 있다고 알고, 알기 때문인데요. 또 치료를 하시는 분들은 재발률이 별로 없기 때문에 수술보다 할만하다, 이런 취지의 연구 결과를 발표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낭종, 갑상설관 낭종이 육 점 오 센티미터다. 우선 저는 갑상설관 낭종을 고주파로 치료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구체적으로 기간과 횟수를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전문가가 아니거든요. 경험도 적고요. 어, 그리고 어린이들, 그렇죠. 추적 관찰, 근데 육 점 오 센티미터면 너무 큰 것 같은데요. 치료를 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아, 또 이런 아픈 기억이 있으셨군요. 참 안타깝네요. 아, 네. 제가 하필이면 잘 모르는 <laughs> 시술 경험이 거의 없는 분야에 대해서 물어보셔서 아주 일반적인 얘기밖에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 육 점 오 센티미터면 굉장히 큰 편이다. 치료를 하시는 게 좋겠고, 제가 알기로는 시술로서는 재발률이 꽤 있지 않겠느냐, 그 정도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 제가 다음 주 화요일 날 출국을 합니다. 우선 월요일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방송을 할 생각이고요. 이제 가서 형편이 되면 이 방송은 계속 할까 생각 중인데 또 가봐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이렇게 한국에 있으면서 필요하면 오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도 이 방송이 유지되는 굉장히 큰 힘이기도 한데, 막상 또 진료는 못하면서 방송만 하는 게 환자분들께 도움이 될까 그런 고민도 좀 합니다. 그래서 가서 좀 생각해보고 또 제가 할 수 있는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뭐 진료를 못하더라도 조언이라도 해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러면 방송을 할 생각이고요. 제가 제일 우려하는 거는 이제 저의 방송을 보시고 이 위드심 의원에서 저희 다른 원장님들한테 진료를 받았는데 그 결과를 여기다 올리고 또 저한테 상담을 해달라, 그러는 분들이 계신다면 그건 참 곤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제가 할 수 있는 한에 최선을 다해볼 생각이고요. 어떻게 할지는 좀 가서 지내보며 결정할 생각입니다. 아 참, 제가 방송 마치기 전에 옆방에서도 올리신 질문들이 있었는데 이것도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이버 지식인의 제 개인 방으로 오랜만에 질문이 하나 올라왔는데 이번에는 유방 맘모톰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이십 세 된 딸이 조직검사를 받았는데 섬유선종 또는 엽상종, 크기는 이 센티미터. 아, 원칙적으로는 외과적 수술이 맞습니다. 네, 미메이크님, 저 칠월 육일부터 네, 공부하러 미국에 갑니다. 아, 돌아올 시간을 정하진 않았습니다. 가서 예를 들면 교수님들처럼 어떤 대학에 뭐 일 년 동안 가 있기로 한다, 뭐 이렇게 가면 오는 날짜가 정해져 있지요. 근데 전 그렇게 공부할 게 아니라 미국에서도 뭐 이런 이 선생님이 하는 어떤 진료, 이 선생님이 하고 있는 어떤 진료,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하루 이틀 좀 배우고 또 생각해보고 또 책도 읽고 또 가서 좀 뵙고 배우고 이런 시간을 가질 계획이기 때문에 돌아오는 날짜가 지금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공부는 좀, 좀 깊이 이런저런 생각하고 지금까지 안 해봤던 생각들과 공부들을 좀 접해보고 싶어서 가는 거라, 네, 제가 칠월 육일부터는 한동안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아이, 죄송합니다. 이 질문자님. 외과 수술 제안을 받았는데 반드시 수술을 해야 하느냐? 네, 그 외과 수술이 교과서적 원칙입니다. 그런데 엽상종이 이 센티미터면 초음파 모양을 보고 맘모톰 해보기도 합니다. 대신 맘모톰 후에 초음파 검사 자주 하면서 혹시 재발하지 않는지 굉장히 잘 봐야죠. 아, 뭐 그러나 수술이던 맘모톰이던 환자분이 잘못되진 않으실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추적 관찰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센티미터고 스무 살이면 이혹이 암전이 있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꼭 떼주시기 바랍니다. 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laughs> 미메이크님, 위드심의 심은 사실은 마음심이에요. 마음으로 함께한다 이런 뜻으로 위드심이라고 지었는데 하필 제가 심씨라 제 성의 심씨를 딴 것이다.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근데 <laughs> 그건 아닙니다. 우리 병원의 의료진들은 마음으로 환자분들과 함께하겠다, 그런 뜻을 담은 이름입니다. 자, 갑상선 결절방이 있죠. 갑상선 포럼에 한번 보겠습니다.
종양이고 암은 아닌데 수술 할 수 있을까요? 아유, 이렇게만 올리시면 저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 어, 이제 이런 의구심이 있으신 분들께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 병원 의사가 만약에 못 믿어오면 진료 기록을 가지고 믿을 만한 의사한테 찾아가시고, 그 병원에 다니면서 다른 의사한테 인터넷으로, 특히 다른 의사도 아니고 인터넷으로 그 정보를 습득해서 저 의사가 진료를 잘 하느냐 맞느냐를 보겠다. 이건 정말 정말 안 좋습니다. 판단을 제대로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아무리 전문가라도 이렇게만 말씀을 전해 들으면 제대로 된 진료 기록을 다 갖고 있는 의사에 비해서 올바른 판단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 예, 그냥 정확한 정보를 습득하셔야 환자분이 지금 옳게 진료받고 있는지를 알 수 있다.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분 감사드리고요. 네, 미메이크님, 아까 그 혹 치료가 잘 되시기를 바라고요. 네, 저희 병원에는 제가 칠월 육일 날 가는데 혹시 시간 되시면 그 전에 한번 오시고요. 제가 치료해드리진 못하더라도 만일 고주파 절제술을 할 수 있는 분이시라면 저보다 더 고주파를 잘 하실 선생님께 진료를 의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이상 갑질훈남 위드심의원의 심정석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